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잘 지내고 계시죠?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 친구입니다. 우리 육십 대는요, 누가 뭐래도 정말 멋진 인생 이막의 시작입니다. 하고 싶었던 것도 하고 나를 위한 시간도 누릴 수 있는 참 소중한 시기죠. 그런데 솔직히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있으시죠? 무릎이 뻐근하다, 기억력이 예전만 못하다, 어디가 자꾸 쑤신다, 이런 고민들 슬슬 올라올 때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지금부터 딱 열 가지만 챙기면 칠천팔십 대가 훨씬 편안해지는 건강 습관을 알려드릴 거예요. 어렵지 않게 부담 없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. 혹시 지금 앉아서 보고 계신 분들, 시작하기 전에 자세 한번 고쳐 앉아볼까요? 허리 쭉 펴고요. 좋아요. 첫 번째, 코어와 균형 운동. 낙상 예방의 핵심입니다. 여러분, 육십 대 이후 가장 위험한 사고가 뭔지 아세요? 바로 넘어지는 사고예요. 넘어져서 골절되고 오래 누워있다가 기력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매일 오백십 분만 한 발 서기, 뒤꿈치 들기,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같은 균형 운동을 해주세요. 벽 잡고 천천히 해도 됩니다. 지금 잠깐 따라해 볼까요? 의자에서 팔을 쓰지 않고 천천히 일어나기 오 번. 두 번째, 관절 살려주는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. 근육이 줄면 통증이 늘고 체력이 떨어져요. 너무 무거운 운동 말고 가볍게 하지만 자주 하는 게 비결입니다. 예를 들면 물병 들기, 의자 스쿼트, 발목 돌리기, 계단 한 층 오르기 정도면 충분합니다. 주 삼 회 이상만 해도 정말 달라져요. 세 번째, 뼈 건강. 칼슘, 마그네슘, 비타민 D는 세트입니다. 여러분, 멸치 먹고 우유 마시면 끝이라고 많이 생각하시죠? 사실 골다공증은 흡수가 더 중요해요. 칼슘은 멸치, 우유, 두부에 많고 마그네슘은 시금치, 브로콜리, 견과류에 많아요. 햇볕 십오 분 쬐기나 비타민 D 섭취도 꼭 함께 해주세요. 네 번째, 조금 숨찰 정도의 활동으로 심폐기능 챙기기. 그냥 동네 산책. 솔직히 심장엔 큰 자극이 안 됩니다. 조금 빠르게 걷거나 음악 틀고 집에서 세 곡 정도 신나게 춤춰보는 건 어떨까요? 자전거, 계단 오르기, 에어로빅도 좋고요. 땀이 조금 나고 숨이 좀 찬다 라는 이 느낌만 기억하세요. 다섯 번째, 손과 뇌를 동시에 쓰는 취미를 찾으세요. 여러분, 치매 예방은 어려운 공부가 아니라 재밌는 자극이에요. 뜨개질, 색칠하기, 퍼즐, 악기 연주, 보드게임. 특히 손을 쓰는 활동은 뇌 자극에 정말 좋아요. 나는 손재주 없어 하시는 분들, 걱정 마세요. 잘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여섯 번째, 사람과 자꾸 만나세요. 외로움은 병보다 무섭습니다.
육십 대 이후의 우울증과 치매 원인 일 위가 사회적 고립이에요. 그래서 일주일에 최소 한 번 누구든 만나세요. 친구, 이웃, 동호회, 교회 성당 사찰 모임, 주민센터 강좌 다 좋아요. 약속이 없다? 그러면 본인이 먼저 커피 한잔 하자고 연락해보세요. 여러분, 연락받는 것도 기분 좋지만 연락 주는 건 더 큰 행복이에요. 일곱 번째, 디지털 디톡스 말고 디지털 활용하기. 스마트폰 멀리할 필요 없습니다. 오히려 뇌 자극에 좋아요. 유튜브로 요리 배우고, 여행 영상 보고, 스마트폰 사진 정리해보고, 은행 앱이나 카카오톡도 익혀두면 정말 편해요. 새로운 걸 배우는 것 자체가 뇌세포 연결을 활발하게 해줍니다. 여덟 번째, 하루 루틴 만들기. 이게 삶의 활력입니다. 은퇴 후에 제일 무너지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생활의 리듬이에요. 아침 기상시간, 식사시간, 산책시간, 취미시간. 이 네 가지만 규칙적으로 잡아보세요. 규칙 있는 하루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확 줄여줘요. 아홉 번째, 약 리스트 관리하고 나만의 주치의 만들기. 육십 대부터 약이 늘어나기 시작하죠. 둘 다 좋은 약인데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복용 중인 약과 영양제를 적어두고 정기적으로 같은 병원, 같은 의사 선생님께 상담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나를 오래 보고 있는 의사가 있어야 내 건강 흐름을 제대로 관리해줘요. 열 번째, 시력 청력 관리하고 보조기구 부끄러워하지 않기. 안 들리고 안 보이면 자연스럽게 말수가 줄어요. 그럼 관계가 줄고 뇌 자극이 줄고 결국 우울감이 생겨요. 일 년에 한 번은 꼭 검진하시고 필요하면 안경, 확대경, 보청기 적극 사용하세요. 보청기 차는 건 늙은 게 아니라 똑똑한 겁니다. 내 뇌를 지키는 투자예요. 여러분, 열 가지 습관 다 들으니까 어떠셨어요? 어렵네 하셨나요? 아니죠. 사실 다 작은 거예요. 이 중 딱 하나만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하나만 바꿔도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육십 대는 인생의 겨울이 아니라 인생을 다시 세팅하는 리셋 타임입니다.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칠, 팔십 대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 사랑하는 친구분들, 형님, 누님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, 제가 끝까지 응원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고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하세요.